자, 우리 교수님이 비서실장이면 대통령에게 어떤 조언 좀 해주고 싶습니까?
네.
이 추, 추석 연휴 <laughs> 앞두고.
뭐 대통령이 이제 소통을 그 그동안에 소통 잘 안 된다, 뭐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뭐 여론조사 할 때마다 나왔던 얘기예요.
네. 계속 나왔던 얘기로. 네.
그런데 또 대통령 입장에서는 나는 나, 내 방식대로 소통하고 있다 지금 이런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대, 저, 어, 대통령의 방식대로 소통을 하고 있는데 국민들 중에 여론 상당수는 그것이 소통, 제대로 된 소통이라고 보지 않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러니까 국민들이 원하는 소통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걸 좀 고민을 좀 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소통은 제가 보기엔 계속 늘려가는 것이 좋겠다.
네.
어, 뭐 어떤 형태로 됐든지 간에 대통령을 어, 국민들이 대통령에게 바라는 것이 있고 할 경우에 이것을 소통을 하는데 이게 안 된다고 느끼는 것은 문제가 있지 않겠어요? 그게 하나고요. 이 세월호 문제는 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저 이 조금 잘못 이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대한변협에서 그 세월호 특위, 조사 특위를 구성안을 만들고 거기에다가 수사권, 기소권을 주자라고 주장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게 법적으로 우리가 이거 수사권, 기소권을 줄 수도 있는 건데 꼭 안 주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저 같은 사람 수사권, 기소권을 준다는 것은 법치주의의 근간을 흔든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
네.
그런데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협상의 대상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돼. 그렇다고 해서 제가 세월호 특별법 만들지 말자, 진상조사 하지 말자, 그거 아니란 말이에요.
아, 그럼요. 예.
진상조사 철저히 해야 되고, 수사, 그, 저, 다 해야 되지만, 그러나 이후를 생각을 해보자. 이런 대형 사고가 났을 때 국가의 책임을 얘기하면서 수사권, 기소권을 전부 다 피해자 집단이 달라고 그러면, 그러면 대한민국은 어디로 갈 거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미래와 법적 안정성을 생각할 때 이것은 세월호 문제 이거 하나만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러한 멀리 미래를 보고 걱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자꾸 저 이 수사권, 기소권 문제를 가지고 헌법의 질서라든가 혹은 그 피해자들이 자력 구제 불가의 원칙을 갖다가 지금 훼손하는, 훼손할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있는 문제를 가지고 논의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정말로 이, 이, 그, 이걸 꼭 없는 상태에서도, 그러니까 수사권, 기소권이 없, 없지만, 그걸 줄 수는 없지만, 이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사특위가 제대로 된 활동을 해서 진상을 밝힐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다가 초점을 맞춰서, 맞춰서 방법론을 논의해야 될 텐데 지금은 전혀 불통인 거예요. 세월호 유가족들도요, 지금 백오십 일이 가이 다, 다 돼 갑니다. 그런데 수사권, 기소권은 안 되면 안 준, 아, 저, 안 주면 안 된다고 그러고 있어요. 아까 우리 김 교수님 여론이 뭐, 그 주, 주라는 여론이 높아졌다 그러잖아요. 지금 조사 결과 요즘 나오는 거 보면 올해 반대가 됐어요. 안 된다, 그 주면 안 된다는 여론이 또 나와요. 그러니까 여론조사의 결과라고 하는 것은 시기에 따라서 부침이 있습니다. 변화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게 원칙에서 이건 불가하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불가하다는 걸 가지고 가야 되는데 일부 법조인들이 이게 마치 가능한 것처럼 얘기를 했단 말이죠. 저는 제가 지금 뭐 이 그 제가 배운 그런 사회과학, 저도 법과대학을 나왔습니다만 이런 그 저기 걸 근거로 볼 때 또 많은 법조인들의 얘기를 들어봤을 때 도대체가 수사권, 기소권을 피해자, 피해자가 어, 대표자를 구성을 해서 거기에다가 그 수사권, 기소권을 준다는 거가 그게 어떻게 헌법적으로 가는지 이해가 안 돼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네, 말씀하시죠.
뭐 삼십 분 동안에
네.
예.
지금, 지금 사 개월 동안 논의한 그 얘기를 지금 논의한다라는 건 시간 낭비인 것 같고요.
네, 그걸 어떻게 합니까? 네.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게 그 대단한 법조인들이 이거 하나 해결을 못해서 우리나라가 정치의 상태에 있다라는 게 전 이해가 안 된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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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수설, 다수설로 나눠서 지금 굉장히 법조인들까지도 의견이 달라요.
이게, 이게 무슨, 무슨 난리인지.
네.
그리고 세월호 유가족이 그 진상조사위원회에 뭘 준다고 하더라도 결과는 또 나라 수준에 따라 가게 됩니다. 이번 기회로 잘못 단추를 다 끼게 되면 그 앞으로는 안 된다 그러는데 그때는 또 그 사안에 따라서 못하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여론이 또 그것을 좋아하지 않고 막을 수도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렇지만 세월호라는 것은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많습니다. 나라 시스템, 정부 시스템이 잘 돌아가지 않고 모든 국민이 이걸 뭔가를 바꿔야 되겠다는 걸 생각할 뿐 아니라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거기 때문에 기소권이든 수사권이든 법적인 논쟁 갖고 시간을 낭비할 게 아니라 정부든 리더들이 방법을 찾아서 해결을 해야 됩니다. 이걸 사 개월, 오 개월 동안 이렇게 나라를 멈추게 만드는 것도 전부 다의 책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어, 누구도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 그분이 오셔서 뭐라 그래요? 국민이 직접 가서 해야 된다는 얘기는 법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국회의원도 없고 가서 장외투쟁을 국민이 하라는 얘기를 아까 하시고 나간 거예요. 그분이. 그 정도로 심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걸, 이것도 문제 해결 못하는 사람들이 다음번에 문제가 생긴다라는 걸 논하는 것 자체가요. 저는 정말 실망스러워요.
대통령은 아까 허화평 이사장은 이제 대국민 담화를 하든 유가족을 만나서 설, 설득하고 자기 입장을 분명히 밝히든 빨리 이거를 종집을 좀 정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하셨는데, 만약에 우리 교수님이, 김 교수님이 대통령한테 어떤 충언을 드린다면 어떤 걸 드리고 싶습니까?
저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야당이 이런 식으로 끌어나가서 마치 세월호의 진실은 다 없어져 버리고 그 다음에 청와대를 공격을 하는 걸로 해서 지지가 양쪽으로 나눠지면서 전국이 모두 그냥 급냉을 한 것에 대한 책임이 분명히 있죠. 하지만 그것을 돌려서 그 대안을 만들어내고 해결책을 제안을 해야 될 분은 분명히 대통령께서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까? 비서실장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떤, 어떤 충언을 드리겠습니까?
비서실장님, 저는 세월호 유가족과 대화하고 그들이 원하는 조사를 할 수 있어서 진상을 규명하고 백서를 만들고 그 다음에 처벌받을 수 있는 사람은 처벌해주겠다라는 신뢰의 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빨리 대화하고.
그리고 그 진전을 하면서 국회가 정상화가 되고 국민이 다시 대통령에 대한 또 국회에 대한 신뢰를 다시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빨리 만나야 된다. 유가족을 만나서 분명한 입장을 밝히든 설득하든 빨리 이걸 정리해줘야 된다.
만나야죠. 안 만나고 이대로 가.
대통령이 나서줘야 된다. 어떻습니까, 교수님?
저는 뭐 대통령께서 지금 유가족을, 이 시, 지금 이 시점에서는 유가족을 공식적으로 만날 수가 없다고 봐요. 아, 만약에, 그, 예, 이 시점에서.
네, 이 시점에서.
왜냐하면 이게 이 지금 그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유가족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뭐 손을 잡아주고 보듬어주고 하는 거야. 그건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네.
만날 수 있고. 그런데 어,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뭐 입법을 어떻게 한다, 저렇게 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거는. 왜냐하면 그건 삼권 분립의 원칙 어긋납니다. 그건 국회에서 여야가 합의해서 하는 거예요. 해야 되는 거예요. 첫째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대통령은요, 이런 거는 충분히 저는 가능하다고 봐요. 대통령의 입장을 지금까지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네.
그거는 저는 곤란하다고 봐요. 아. 대통령은 대통령의 입장을 명확히 해야 됩니다. 네. 또 저는 야당도 저는 야당의 입장을 명확히 해야 돼요. 지금 사실은 어, 정, 여러 정파 중에 제일 그 입장을 명확히 밝힌 건 여당밖에 없어요. 이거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걸 여당은 분명히 밝혔어요.
네.
야당은요, 일 차 협상하고 재협상해가지고 두 번의 합의를 하지 않습니까?
네.
그 두 번 할 때의 수사권이나 기소권에 대해서는 주장 안 했어요.
야당도 주장 안 했습니다.
그 무슨 얘기예요?
네.
이것이 줄 수 없다는 걸 야당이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가서 의원총회에서 부결되고 유가족들이 이렇게 하고 하니까, 반대하고 하니까 유가족의 뜻에 따라, 유가족이 동의할 수 있는, 정확하게 표현하면 그, 그걸 만, 만들자 이거예요. 그것만 얘기할 뿐이지 자기들이 자기들 입장에서 분명히 수사권, 기소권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라는 걸 얘기를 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아까 김 교수님 말씀처럼 정략적인 지금 저 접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세월호 참사를 통해서 야당이 어떠한 이익을 볼 것인가가 지금 더 큰 관심이지 이 사태를 해결하려고 하려고 하는 의지가 없는 겁니다.
예. 네.
그래서 지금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야당도 그런 그, 그 자기 명, 입장을 명확히 하고, 네, 그래서 합쳐가지고 우리가 뭐 결론 말씀드리면 길게 얘기할 거 없이 결론 말씀드리면 각 정파가 명확하게 해가지고 이것이 만약에 합의가 안 된다 그러면 그러면 또 다수결로 가는 수밖에 도리가 없는 거예요.
너무 대중영합주의로 가고 있다 이런 얘기죠. 네.
그것이 의회 민주주의입니다.
국민투표 한번 붙여버리죠. 이렇게 빨리 할 바에. 아니, 이렇게 막 지지부진할 게 아예 법안 놓고 국민투표 한번 붙여버리죠. 어떻습니까?
아까, 아까 말씀하신 삼권 분립이 돼 있다 그러는데 삼권 분립이 돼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네.
대통령께서 직접 말씀을 못 하시겠으면 국정의 파트너라고 얘기하는 김무성, 다시 말해서 새누리 그쪽에서 좀 더, 좀 더 문을 열고 더 대화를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제가 객관적으로, 저는 야당이 아닙니다. 저는 여당도 아니고 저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대화를 할 때는 마음의 문을 열어놓고 대화를 해야 되는데 매번 우리 입장은 바꿀 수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유가족을 만나는 것은 그것 또한 저는 바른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더 열심히 들어야 됩니다. 방안을 찾아나가시는 것들이 그게 리더들이 해야 될 일인 거죠. 그러니까 대한민국엔 지금 리더가 없어요. 국정 파트너면 같이 가는 겁니다. 삼권 분립이 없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네.